네, 안녕하세요, BTOB입니다. 소아당뇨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BTOB입니다. 여러분이 함께하는 소아당뇨인 협회가 10주년을 맞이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 20년, 50년, 100년이 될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스트입니다. 소아당뇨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스트입니다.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소아당뇨인 협회가 10주년을 맞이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50주년, 100주년이 될 때까지 회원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아당뇨인협회 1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늦게나마 인연이 돼서 너무 반갑고요. 살아가다 보면은 몸이 아플 때도 힘들지만 정신적으로 아픈 것도 되게 삶의 큰 고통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과 종종 만나면서 밝고 맑은 그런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네, 소아당뇨인협회 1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네, 제가 10년간 홍보대사 활동을 해서 감회가 남다른데요. 네, 많은 분들 항상 50년, 100년 앞으로 계속 함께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포미닛이 힘이 됐으면 좋겠고요. 소아당뇨협회인 화이팅!
어느덧 소아당뇨인협회가 창립된 지 10년이 지났네요.
지난 10년간 애쓰신 회장님과 관계자분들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10년 전 처음 만들어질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김광원 소장 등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오늘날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소아 당뇨 가족들과 후원인 여러분, 앞으로 쭉 함께 합시다.
한국소아당뇨인협회가 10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
가족 여러분, 그리고 후원인 여러분,
한국소아당뇨협회의 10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소아당뇨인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 학회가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함께 애써주신 소아당뇨인협회 가족분들과 또 꾸준히 후원해 주시면서 격려해 주신 후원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소아당뇨 앓고 있는 환자 가족들 큰 용기, 힘 얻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제5회 소아당뇨 학술제 및 후원의 밤 축하드립니다.
한국소아당뇨인협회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소아당뇨인협회를 후원해 주신 많은 여러분들 앞으로도 꼭 함께 쭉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행복한 만남 쭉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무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울시장 박원순입니다. 저희 서울시도 우리 당뇨, 소아당뇨 환우 여러분과 또 가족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소아당뇨 가족과 후원인 여러분, 앞으로도 힘내서 화이팅 하세요.
네, 소아당뇨협회 10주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지난 1991년 한 소년이 너무나 체중이 줄고 힘이 없어 병원을 찾게 됐습니다. 진단명은 당시에는 너무나도 생소한 소아당뇨병. 이후 소년은 학창시절 동안 남들과 다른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고비 때마다 휴학을 했고 인슐린 주사를 맞다가 경찰서에 끌려간 적도 있었습니다. 어려운 학창시절을 경험한 소년은 청년이 되어 자신과 같은 처지의 소아당뇨병 아이들을 위해 한평생을 바치리라 마음먹고 2005년 한국소아당뇨인협회를 창립했습니다. 이런 한 사람의 마음으로 시작된 한국소아당뇨인협회는 지난 10년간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나날이 성장했습니다. 소아당뇨의 날 제정, 세계 당뇨의 날 기념학술제 및 후원의 밤 개최, 함께하는 공도암 캠프, CJ와 함께하는 쿠킹클래스, 소아당뇨 알리기 거리 홍보 캠페인, 소외지역 건강검진, 소아당뇨 치료비 및 장학금 지원, 양천구 소아당뇨 지원 조례 지정, 당뇨병 환자 보장성 확대 통과를 위한 국회 토론회 등 현재는 일주일에 3번씩 투석을 받으면서 늘 소아당뇨 아이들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소아당뇨인협회는 여러분의 성원과 관심을 모아 지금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10년 감사했습니다. 앞으로의 10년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